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신상토분 석고 틀이죠. 저희는 거의 다 기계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석고 틀이 있어야 그 디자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틀은 제가 조금 이따 이 공장 2층에 올라가 가지고 어떤 사이즈의 틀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 석고 틀은 여주에서 제작을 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거고요. 자, 우리 저 틀이 어떤 모양으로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전기가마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지요. 434도니까 얘는 대략적으로 한 5시간 반 정도, 6시간은 불을 더 떼야지 저희 토분 온도까지 도달하는 거죠. 950도까지요. 자, 지금 저 틀을 어떤 디자인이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요거 이렇게 결이 들어가 있는 화분하고 또 이렇게 얘도 결이 들어가 있네. 여기 보시면 얘처럼 이렇게 결이 없었던 깔끔한 형태의 요 토분들이었었죠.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사장님 크기를 조금 더 큰 것도 해주시면 좋겠어요 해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적극 반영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요게 지름이 14cm 였었죠. 그 다음에 얘가 12cm, 그 다음에 10cm 이렇게 세 가지였었죠. 대중소. 가장 큰 게 14cm에 높이는 뭐 말 안 하고 그냥 14cm, 12cm, 10cm 였었지요. 디자인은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결이 시리즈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결이 이렇게 이쁜 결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리는 4개였었지요. 이렇게 다리도 얘도 4개. 그 다음 시리즈는 똑같은 다리 크기도 똑같고 구멍 크기도 똑같고 그 다음에 모든 사이즈가 같았는데 뭐만 틀렸냐? 얘는 결이 있지만 얘는 결이 없었던 친구죠. 이렇게 얘도 똑같이 14cm, 다리도 4개, 구멍 크기도 똑같고요. 두 번째 사이즈도 12cm에 높이, 다리, 구멍까지 모든 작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 제품이 저희가 최근 영상에 나왔었던 제품인데 이게 지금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구독자님들이 이 위쪽으로 14cm 말고 16cm, 18cm, 어떤 분들은 더 큰 것도 원하셨었는데 저희가 너무 큰 거는 작업하기가 힘들어서 저희가 차후에 나올 제품은 16cm하고 18cm, 지금 이 제품이 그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건 지금 오늘 석고를 제가 막 가져왔어요, 어저께. 그래서 오늘 내리고 있는 애인데 이렇게 보시면 결이 있지. 이렇게 결을 보이시나요? 이렇게 결 모양이. 자, 이런 식으로 이 제품이 아마 18cm에서 18.5cm가 나올 거고요, 이 제품이. 그 다음에 여기 있다. 얘 역시도 똑같이 얘는 깔끔한 형태의 요 토분이었었죠. 깔끔한 형태의 요 화분, 요 화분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14cm고 얘가 거의 한 18.5cm 정도 나올 거라 이거 보세요. 상당히 크죠. 이게 여기에서 이제 제품이 나오는 거라 제품 자체가 상당히 커지죠. 형태는 디자인상으로는 거의 동일할 거고요. 요 디자인 그대로 나올 거예요 아마. 그런데 이제는 전체적인 크기만 커지겠지요. 그리고 지금은 이 라인하고 이 라인이 예를 들어서 4.5cm면 여기도 4.5cm인데 지금 요거 나오는 거는 이 밑에 라인이 살짝 더 커서 이런 식으로 되겠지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들어 버리면 너무 제품이 무거워질 것 같아서 저희가 우에가 상대적으로 많이 두꺼운 부분을 조금 줄여서 만들 거고요. 근데 형태는 거의 같을 거예요. 이게 지금 18.5cm나 18cm 나올 거고요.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16에서 16.5cm가 나올 거거든요. 자, 요거는 대략적으로 저희가 석고가 지금 왔기 때문에 이 석고를 자연 건조를 시켜야 되고요. 건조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지금 계속 비가 와서 그런데 한 15일 정도. 저희는 원래 좀 조금 천천히 건조를 시키는 거라 빨리는 안 말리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15일 정도. 그러면 저희가 샘플 나오고 뭐 하면 대략 한 20일 정도 있으면 요 형태의 친구들이 제일 큰 게 14cm가 아니고 다음 영상 제일 큰 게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면 아마 18cm, 16cm, 14cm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요건 아직까지 사이즈가 저희가 만들어 보질 않아 가지고 거의 한 18cm, 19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사이즈도 17에서 16cm 정도, 그 정도의 이제 제품들이 더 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인기 절정에 있는 애들이었었죠. 자, 요게 지름이 14cm였었죠. 그 다음에 얘가 12cm, 그 다음에 10cm. 요게 다 총 세트로 가장 작은 지름 10cm짜리가 요만한 게 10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가 8개가 가고, 요 사이즈가 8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사이즈가 6개가 가는 주문번호 81번 제품이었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문번호 81번 총 수량이 24개고요. 가장 작은 애가 10개가 가고 두 번째가 8개, 그 다음에 가장 큰 제품이 6개가 갔던 얘가 58,000원인데 저희가 할인 적용해서 50,000원 속에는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 제품이었었죠. 자, 요 제품들 지금 많이 나가니까 요거 주문하시면 바로 저희가 택배 발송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주문번호 이렇게 보시면 88번 역시도 사이즈, 수량, 뭐 다리 길이 모든 게 다 동일했었죠. 이렇게 보시면 형태는 요 형태로 대중소가 나갔었던 주문번호 88번이고요. 개수도 똑같이, 개수도 가장 작은 애가 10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도 똑같고요. 세 번째 가장 큰 제품도 6개인데 구멍 사이즈도 같고 지름도 같고 높이도 같고 다 같은데 뭐가 틀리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주문번호 81번은 이렇게 결이 들어가 있고요, 시리즈로. 그 다음에 주문번호 88번은 깔끔한 형태의 이렇게 대중소 이런 식으로 해서 대중소가 가는 제품이죠. 얘 역시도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중소가 크기도 똑같고 구멍도 똑같고 다리도 똑같고 다 이렇게 똑같죠. 자, 저희 토분은 얘는 주문번호 88번이었었죠. 자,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 토분들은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후가 날이 막 덥고 습도가 높아서 습하고 할 때, 그럴 적에 이 토분들은 그 최대의 그 역할, 이 화분으로서의 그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막 날이 막 습하고 막 덥고 할 적에 우리 토분들은 그때 최대의 그 화분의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저희가 할인을 많이 했을 적에 이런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사용들을 한번 해보셔요. 굳이 저희 아산 토기과 아니어도 다른 제품들을 한번 이렇게 사용들을 해보시면 뭐가 틀려도 틀리겠죠. 아산 토기 사장님이 왜 토분을 자꾸 이렇게 다른 화분들도 만드는데 왜 굳이 이렇게 저렴이들, 토분은 사실 가격이 좀 저렴하죠. 그래도 아산 토기는 이 유약 바르고 이렇게 채색하는 그런 화분들보다는 이렇게 토분 위주로만 주로 생산을 하지요. 그 이유는 우리 고객님들이 한번 써 보시면 나중에는 아, 아산토기 사장님이 왜 자꾸 토분 토분 하셨나 하고 들 좀 이해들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요거는 타공되어 있는 2탄 토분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 요거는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거 타공 토분 나왔었던 애들이죠. 주문번호 301번이었었고요. 정상적인 가격이 85,000원인데 할인도 조금 더 안 하죠. 할인도 아주 그냥 왕창해서 15,000원 할인하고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 70,000원. 요거 바로 보셨던 주문번호 88번 제품을 갖고 저희가 이렇게 타공을 해놓은 제품이죠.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 88번하고 동일한데 타공이 되어 있는 거죠. 수량 역시도 같게 가장 작았던 애가 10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 8개, 가장 큰 애가 6개 가는 주문번호 301번 타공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공토분 2탄, 제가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요 토분도 아시죠? 자, 요거 제라늄 전용 토분을 갖고 저희가 요런 식으로 얘도 그렇고 요렇게 타공을 하려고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요건 제가 다음 영상에 요 제라늄 전용 토분을 갖고 타공 토분을 영상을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습하고 더울 때 토분들을 한번 사용해 보셔요. 뭐가 틀려도 확실히 틀릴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